음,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아멘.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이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에 길어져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길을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마당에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존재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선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이 찬송가 퍼지면서 전쟁 중단에 성공했습니다. 러셀 교수가 이 찬양시를 퍼뜨려가지고 멕시코 쳐들어가게 하는 계획은 취소가 되고 미국의 전쟁이 이제 했는데 찬송가 힘이 대단하죠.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죄야,
예. 마귀들과 싸울지라. 이 찬송이 그 어떤 거는 앞으로 바꿔놔가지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 예. 지금은 그러면 이번에는 오백구십오 장을 보겠는데요. 오백구십오 장은 제가 알기로 우리 찬송가에 유일하게 나오는 그레고리안 성가입니다. 그레고리안 성가는 특징이 첫음과 끝음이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곡이 변화가 크지 않고 좀 조용하게 막 옛날 오르간으로만 쳐야 될 정도로 그런 분위기인데, 찰스 웨슬레가 지은 이 나 맡은 본문이 바로 그레고리안 성가입니다. 한번 이걸 부르겠습니다.
죄야.
오백구십오 장. 나 맡은 본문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하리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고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삼백오십 년 옛날식 그레고리안 성가곡인데 아주 내용이 좋죠. 우리 인생의 지표가 돼야 되는데요. 아까 거기 삼백사십팔 장을 찾으시는데요. 미국의 구일일 사태가 났을 때 미국 사람이 슬픔에 젖을 수 있잖아요. 미국은 기독교 나라니까 이 찬송을 불렀답니다. 삼백사십팔 장. 우리 미국은 찬송으로 승리한다.
아멘.
그래가지고 삼백사십팔 장을 불렀다고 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그날 선한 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요란치는 우리들은 중한 마귀 아닌가. 구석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흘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아멘. 박수로 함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